경수 씨.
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오늘 컨셉에 맞춰서 우리가 또 블룸이잖아요. 그래서 소품들을 좀 주시겠어요? 우리 스태프분들? 자, 들어오시고. 들어오세요, 안쪽으로. 네. 좋아요. 뭐, 좋다라는 뜻이겠죠? 예. 너무 좋다는. 자, 일단, 자, 꽃 좀 한번 받아주시겠어요? 경수 씨 꽃, 꽃. 네. 요거를 가지고 카메라는 저기 있어요. 네. 저기. 반대로. 이렇게. 그쵸? 좋아요. 그렇게 해서 위쪽을 살짝 보면서, 좋아요. 지금 잘하고 있어요. 자, 먼저, 좋아요. 귀요미부터 가볼게요. 귀요미. 하나, 둘, 셋. 진짜 성장했다. 진짜 성장했어. 하나 더 가볼게요. 귀요미. 하나, 둘, 셋. 너무 좋다. 이번에는 치명적 섹시. 치명적 섹시. 하나, 둘, 셋. 치명적이에요. 자, 하나, 둘, 셋. 좋아. 자, 마지막으로 카리스마. 카리스마. 내가 도경수다. 저기 그거는 약간 가을에 연기하는 거 미리 연습하는 것 같은 느낌이니까. 자, 아니요. 귀여운 걸로 갈게요. 네, 카리스마 없고, 자, 귀요미로 갑니다. 빵! 아, 요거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눈으로 이렇게 보는 거, 그쵸? 그렇게 해서 눈을 나오게. 볼하트 같은 것도. 그렇죠? 소리. 그 사진을 마지막으로 할 수가 없어.
아니요. 아, 아니에요.
마지막은, 그쵸? 마지막은 치명적 귀여움. 그래서 치아가 살짝 보이게. 그렇죠? 윙크! 윙크! 아, 완벽했어요, 경수 씨.
감사합니다.
아.
저 많이 발전했어요.